자, 술술 넘어가는 짠!
얍스트립! 아우, 네. 네, 소개를 좀 해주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진짜 재밌는 분을 모셨습니다. 제가 이분하고 있으면 계속 웃기 때문에 계속 웃어도 이해를 해주시고, 자, 이 잘생긴 훈남 기자님은 매일경제 신익수 기자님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네네. 네, 어, 좀 크게, 크게 외쳐주세요.
네.
네네. 네네.
<laughs> 네, 여행 전문 기자로 아주 크게 활동하신 분이고, 방송도 많이 하시고, 네, 라디오도 많이 하시고, 책도 많이 쓰시고, 최근에 쓰신 책이 뭐였죠?
음. 그렇죠. 네. 음, 네. 네네. 아, 최근에 지난해 말입니다. 벌써 네, 짠내 투어라는 책을 제가 집필을 했고요.
네. 네, 짠내 투어.
묻어가려고 했는데 낼 때 초반에 한 분께서 사고를 치는 바람에 잠깐 주춤했고요. 막판에 또 어떤 분이 또 사고를 치시는 바람에 이 프로그램이 예, 없어질, 없어질 위기에 처하고 <clears throat> 좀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끄다가 예, 그래도 뭐 많이 팔렸으니까 괜찮습니다.
왜 자꾸 사고를 쳐요? 네. 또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아, 네. 구월쯤에 나옵니다. 구월쯤에 나오는 건데 이번에 글쓰기 책으로 제가 컨셉을 좀 바꿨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저의 모든 걸 담았어요.
오, 야.
어, 모든 걸 담았는데 어, 제가 추구하는 철학들이 있어요. 원래 여행도 그렇고요. 간약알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간편, 얍실, 알뜰. 요 세 가지를 묶어서 글쓰기에도 이, 제가 이 접목을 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글쓰기 책인데 세상에서 가장 간편하고 얍실하고 알뜰한 그런 글쓰기 책이 하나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쉽고 얍실한 거는 머리를 짱구를 굴려서, 네, 돈이 덜 드는.
기대하죠. 네. 음. 그렇죠. 네.
네.
어, 그렇게 가는 거죠.
아, 여행 기자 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네. 아, 지금 구 년째 됩니다. 벌써. 아, 어마어마하네요.
네.
벌써 구 년이 됐어요.
네, 이 매일경제에서 그 쏟아내는 그 많은 여행 기사가 우리 신기자님 머릿속에서 나오기 때문에.
네. 음. 네. 아, 그렇죠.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하나 더 합니다. 아, 이거 제 자랑 같지만 방송 꼭 좀 이야기를 해야 돼요.
네.
네이버에 보시면 주제판 중에 여행이라고 있습니다. 그 뉴스, 뭐 여행, 스포츠, 연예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 위에 주제판에 거기 여행을 제가 또 만들어요.
네.
그래서 여행으로 제가 만든 클릭수를 제가 세어봤거든요.
네.
예전에는 네이버에 그 여행 주제판이 없었거든요.
네.
제가 하루에 만드는 이 큐레이션에서 만드는 그 컨텐츠가 스물네 개 정도.
네.
지금 삼 년이 됐거든요. 그렇게 해서 생산해낸 클릭수, 터치가 칠억 개, 칠억 개.
몇 건이에요?
아, 클릭을 만드는 사나이다.
와.
보시면 되겠죠.
와.
그럼 제 자랑만 하나요? 지금 뭐 우리가 저를 왜 부르신 거예요, 근데? 어, 제가 뭘 해야 되죠?
그런, 그런 분이라.
어, 음,
네, 자, 칠억 조회수를 만들어내는 분 머릿속에 있는 정보를 우리가 쏙쏙 얻어내자.
음. 아, 네.
시즌이 또 딱 여행 가기 좋을 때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곧 더워지고 휴가가 오고 여름에 놀러 가기 좋고, 그래서 우리는 신익수 기자님 머릿속에 있는 좋은 알짜 정보를 쏙쏙 얻어내자.
네. 음. 네.
뭐 이런 차원에서 모셨습니다.
아, 그렇죠. 어, 우리가 다 상의를 했죠.
네, 네.
그래서 술술 가는 얍스트립. 어, 저의 간편 얍실 알뜰 요 여행의, 에, 철학을 담아서 제가 본격적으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얍스트립. 네. 얍실하게 하는. 네.
어, 이제 곧 유월입니다. 유월. 유월이면 여행 컨셉이 바뀌어야 됩니다.
네.
사실은 우리 그냥 시청자분들 잘 모르실 텐데 여행의 월별로 컨셉이 있어요. 오월에는요. 오월에는 그거였습니다.
목요일은 뭐예요?
꼬트리. 아, 우리 또 촬영하는 날이 마침 또 로즈 데이잖아요.
꼬트리. 음. 음.
로즈 데이.
네네.
촬영하는 날이. 그래서 이런, 이런 장미로 가는 게 오월이에요. 장미 컨셉으로. 대표적인 것이 곡성입니다. 곡성. 곡성에 가시면 장미 축제가 열려요.
네.
어, 오월 말까지 가는데, 그래서 곡성 가시면 장미 축제 있고요.
오. 네.
그 옆으로 증기열차가 있어요. 증기열차.
아.
대한민국의 유일한 증기열차가 있는데, 증기열차 타시면은, 어, 요, 요런 거 파십니다.
네. 네.
아저씨가 그 증기열차 안에 그 교련복 옛날 옷 입고, 요, 요런 거 발로 이렇게 구, 구, 이 뭐라 그러죠?
네. 네.
카트.
네. 카트 끌면서, 네.
카트 끌고 나오셔서, 어, 나오시고, 요게 이제 곡성역부터 가정역까지 한 오 킬로미터를 이렇게 쫙 가는 게 있어요. 요 투어를 오월에 끝내시고요. 지금 우리는 유월에 가야 되잖아요.
그죠.
유월.
우린 유월부터 가야죠. 네.
유월의 첫 번째 테마는 무조건 요걸로 잡으셔야 됩니다.
뭐예요?
애국 투어. 애국 투어. 유월이 왜냐면 호국 보훈의 달이거든요.
애국 투어예요?
왜 이렇게 분위기가 싸해지죠, 지금?
아니, 저한테, 저한테 주셨던 내용은 애국이랑 상관이 없는데?
어. 아! 아, 이게 말이죠.
네. 네.
제가 이 드린 내용은 강원도에 있는 정선, 정선의 아찔한 투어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이게 특별하게 요걸 찍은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애국이랑 관련이 되거든요. 아, 그래서 첫 번째 갈 곳이 강원도 정선하고도요, 병방치라는 곳입니다.
아,
병방치.
나라를 생각하면서 점프를 하는 거예요?
어, 그렇죠, 그렇죠. 이게 병방치라는 데가 어떤 곳이냐면 강원도 지역의 한반도 지형을 닮은, 한반도 모양으로 땅덩어리 닮았어요.
<laughs> 네. 네. 음, 네.
한반도 지도 모양으로 생긴 그 토끼, 아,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모양으로 생긴 그 지형을 볼 수 있는 곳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세 군데가.
그래요?
세 군데 중에 한 포인트가 이 병방치입니다.
음, 오,
이 병방치가 해발 육백팔십 미터.
네.
여기서 뭘 타고 뛰어내리느냐?
네.
짚와이어라는 것이죠. 짚와이어. 남이섬 들어갈 때 왜 요즘에 보면 셀류 타고 쫙 들어가잖아. 일 분 만에.
네.
여기가 해발 병방치라는 그 치령제 이런 게 붙은 게 원래 고개.
음,
예전 높은 곳인데 거기서부터 내리꽂습니다. 쫙 내리꽂는데 동강으로, 동강 생태공원이 있는 쪽 있죠.
취령제. 네. 전 처음, 이게 처음 듣는 얘기를.
그쪽으로 어, 이 해-, 해발 쫙 내리꽂습니다. 이게, 어, 이게 시속이 초반에 출발할 때 순간 시속이 한 백이십 킬로미터.
<gasps>
중간에 한 시속 한 육십, 칠십 킬로미터. 마지막에 닿을 때 그냥 죽는 거죠.
와.
어, 이거, 아, 그럼 난리가 납니다.
그냥 쌩이네요? 그럼 맨정신에 못, 못 하겠네요?
아, 그렇지만 타야 됩니다. 이걸 지금 우리가 지금, 아, 타야 됩니다.
<laughs> 술 먹고 타야 되겠는데.
타야 됩니다. 어, 이걸 타고 내려오면서 눈 뜨셔야 돼요.
네.
눈을 뜨시고 보셔야 되는 게 왼쪽 편으로 그 한반도 지형이 보입니다.
네.
호국 보훈의 달 애국 투어. 어, 이렇게 가시는 거죠.
아, 그러니까 백이십 킬로미터로 쌩 달리면서 나라를 바라보면서 대한민국 만세!
음.
뭐 이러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런 만세 소리를 삼창을 해도 되고요. 어, 그리고 이게, 어, 요렇게 아찔하게 보는 방법이 있고, 네.
<laughs> 네.
뭐 하는 짓입니까?
피나요?
네. 뭐 하는 짓. 요거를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반대쪽으로 오시면 그게 있어요.
네.
그, 이렇게 그 스카이워크라 그러는데, U자 투명 다리.
네. 아, 그 아찔하죠.
아, 그게 이게 예전에 일 박 이 일 촬영지였거든.
네, 네. 음, 네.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이렇게 유리, 유리판 따라서 이렇게 도시는데, 걸어서 도시는데 이게 한 이십 미터 정도 U자로 굽습니다.
네. 네. 네.
그랜드 캐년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도는데 그쪽에서도, 그쪽 사이드에서도 한반도 지형이 보입니다.
오. 어.
그래서 다 한반도 지형을 보고 애국심을 키워라. 정선의 병방치 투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이 유월 현충일 뭐 이런 거랑 연관이 되게끔 생각하신 거네요?
음. 어, 그렇죠. 아, 그리고 이게 사실은 제가 이걸 찍은 이유가, 음, 그런 게 있어요.
네.
이렇게 못 뛰시는 분들 있잖아요. 고소공포증. 이런 분들은 그 점프대, 점프대 밑에 카페가 있습니다.
네. 네.
통유리로.
그 구경하는 거예요?
어, 그럼요. 거기 앉아서 이렇게 커피를 한 잔씩 하면서 이렇게 딱 드시다 보면, 어, 창밖으로 이렇게 그림자가 하나씩 떨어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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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오 분에 한 번씩 이렇게 두두두두둑 떨어지고 두두두둑 떨어져요. 그런 거를 구경하면서 좀 잔혹하게
다른 사람들이 구경하는 거를 즐기면서 커피를 마시는.
커피를 마실 수가 있는 거지요. 네네. 어, 그리고 이제 술은 뭐 안 나옵니까, 좀?
네. 제가, 제가 이럴 것 같아서 이분을 모셨는데.
네. 네. 술은 뭐 안 나오나요? 술은.
자, 신 기자님.
음.
저희 회사는 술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그, 일단 여행을 가면은 보통 기차를 많이 타잖아요.
음흠. 기차를 많이 타죠.
제가 항상 기차를 탈 때 항상 구비하는 거.
음.
네.
기차를 탈 때 구비하는 거.
무조건 이 얼음컵. 네.
아, 시원하게.
네.
그렇죠.
그,
유월은 더워질 때죠, 한창. 음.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기차에서 요즘 이제 그 음식이랑 술을 안 팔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기차에서는 먹기가 힘든 거죠. 사서 들어가시잖아요, 다들.
음, 음, 음.
그래서 항상 편의점에 가서 맥주 하나 사고, 얼음컵 사고, 안주 사고 탑니다.
음. 그쵸. 아.
네, 뭐 기자님도 모시고 여행 갈 때 만땅 사가지고 다 하나씩 다, 다 자리에 딱딱 세팅해드리고 여행을 떠나죠.
아. 아. 음. 아.
그래서 우리는 맥주로 일단은
네. 지금 먹어야 되는 건가요? 이거 지금 우리 방송하다 말고?
네? 아니 뭐 드셔도 되고 취하셔도 되고 네, 아무도 뭐라고 안 할 테니까 네, 드셔도 되고 뭐 네, 전혀 아닙니다.
네. 맥스로 한 잔씩. 어, 협찬은 아니, 아니라는 거. 네.
네, 저희는 네, 술을 어머, 네.
어, 제가, 제가 이렇게 따라 드리는 걸로, 네.
이 얼음컵에다가 따라 놓으면 맥주가 식을 걱정을 안 해도 되고 너무 좋아요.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아.
얘를 다 먹고 나도 또 따라서 또 먹어도 되고 그래서 저희가 이 기차칸에서 항상 이렇게 이 얼음컵에다가 계란에다가 육포에 과자에 네, 이러고 이제 먹다 가면은
오오오. 아. 어어. 약간 협찬의 느낌이 아니죠?
전혀 아닙니다. 네, 맹세코 이거는 저희 피디님이 아까 신기자님 오시기 전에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먹으면서 또 우리 방송하는 걸로.
네, 네, 편의점 가서 사오신 거기 때문에 네,
어, 첫 번째 여행지하고 술은 뭐 없나요? 그, 이렇게 좀 점프를 하고 난 뒤에 왜, 아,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좀 안정을 찾기 위해서 마시는 술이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음,
왜.
사실은 이게 뭔가 극도로 스트레스를 받거나 흥분된 상태에서 독주를 먹으면은 <laughs> 제가 보기엔 기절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네, 달달한 술이 낫지 않을까.
어, 음, 음, 음. 네네. 어, 어, 그럼요, 그럼요. 음, 달달한 술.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음,
어, 사실 저희 회사에는 달달한 술보다는 다 독, 좀 센 술들이 많고 제가 단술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네.
음. 네네. 어.
네.
요 알밤은 어때요? 알밤 통통 맛있어 보이는데?
근데 사실 그래서 꺼내놓은 거긴 해요.
음, 음, 음.
네. 막걸리를 되게 달달하게 만들어 놓은 캔 막걸리인데 네.
어. 어, 괜찮네요. 어, 어.
편의점 가면은 판매가 다 돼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실 전 단술을 좋아하진 않지만 젊은 친구들이 너무 좋아해요.
아, 어, 어, 어. 알겠습니다. 어, 동강에 가면요, 또 이 그 알밤 있죠.
네. 네. 네.
어, 알밤을 이렇게 때립니다.
네.
이렇게 잘 못 떼신 분들을, 어, 점프를 잘 못 하신 분들에게 이렇게 알밤을 한 대 때리면 재밌다는 거.
와, 정신이 번쩍 듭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애국 투어 다음에 우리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